아까랑 똑같이 대명사. 여기에서 봤었을 때도 빈칸이 맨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뭐가 될 수 없냐면 소유격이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. 소유격 뒤에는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여러분 주어가 맨 뒤에 올 일 없으니까 일단 탈락시키고 들어갈 거고, 일단은 여기에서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이거는 hers라고 하는 애는 그녀의 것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 애고 herself는 그녀 자신으로 해석이 되는 애고, 그러면 해석했을 때도 알 거야. 여기서 B번이 더 어울린다는 거를. 그래서 백십칠 번 정답은 B번 소유대명사가 정답. 그래서 여기에 forgot to wear hers 하면 여기서 얘는 뭘 가르쳐 주는 거냐. Her name badge죠. 앞에 문맥상에서 캐치할 수가 있겠지. 그래서 앞문맥에서 보게 되면 대부분의 인턴은 이름표가 있는 거야. 유니폼에. 그런데 이 여자가 까먹었대. 착용하는 걸. 뭐를? 그녀의 이름표를. 이렇게 들어오면 되죠. 그래서 her name badge를 한 단어로 퉁치고 싶으면 hers가 되는 건데 이런 애들을 소유 대명사라고 하고 다음 달에 여러분이 소유 대명사, 소유 소유격 이 차이들을 다 배울 거라 기본적으로 소유 대명사는 소유격 더하기 명사를 합쳐놓은 게 소유 대명사예요.